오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투석형이라는 형벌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어, 돌을 던져서 이제 처벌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주로 이제 마을이나 시족 공동체 사람들이 그 불명예스러운 일을 행한 사람, 아, 그런 사람을 중간에 놓고 돌을 던지는 그런 형벌입니다. 어, 현재는 이 형벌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의 일부 지역 외에는 어, 이런 투석형을 하지는 않죠. 그러나 투석형의 절차 중에 하나가 조리돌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사람을 중간에 세워놓고 그 사람의 죄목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하며 수치를 주는 거죠. 이 조리돌림의 모습은 우리의 현실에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나 또는 어떤 직장에서나 어떤 관계 속에서 조리돌림은 투석형까지는 하지 못해도 우리 안에 남아있는 그런 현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이야기, 어느 날 아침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아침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이 그 당시 보통 선생님들처럼 그, 그들 가운데 앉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 당시에 율법 박사라고 하고 그리고 가장 경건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한 사람을 잡아왔습니다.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 간음하는 중에, 음행하는 중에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이었어요. 현장범인 거죠. 그 사람을 붙잡아 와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말씀에 보면 오 절을 한번 보시죠. 오 절을 보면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모세의 권위를 가지고 얘기합니다. 율법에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법이지 않습니까? 이 여자를 돌로 쳐야 되지 않습니까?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정말 법대로 하려고 그러면 이 여인만 있으면 안 됩니다. 현장에서 잡아왔다 그러면 남자도 같이 있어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함께 돌에 맞아야 합니다. 이게 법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여인만 잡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이 법을 어기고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남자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그 남자는 도망갔을까요? 아니면 그 남자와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공모했을까요? 예수님을 그 뒤에 보면은 말씀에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해서 이 여인을 잡아오려고 했던 거죠. 이 현장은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은 대단히 거룩하고 종교적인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어떤 간 큰 사람이 그 현장에서 간음을 하는 현장을 보여줄 사람은 없어요. 그냥 그 근처에서 이런 일이 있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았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도 함께 공모했을 가능성도 많은 거죠. 어쨌든 여자는 배신을 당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혼자 부끄러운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함정에 걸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계속 물어봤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데 여러분, 질문을 가져볼 수가 있어요. 아니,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고발할 조건이 되는가? 그래서 경우의 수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만일 우선 예수님이 돌로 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사람을 돌로 치라고 이야기했는데 돌로 치지 말라고 한다면 모세 율법을 어기는 게 됩니다. 예수님이 사실 좀 이렇게 행동하신 적이 있거든요. 안식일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병자를 고쳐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아, 율법을 어겼다. 모세 율법을 어겼다. 이런 걸로 걸어서 고소 고발하기 아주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경우죠. 돌로 치지 말라고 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반대로 아, 모세 율법을 어겼으니까 이 사람을 돌로 쳐야 되겠다라고 동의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예루살렘 성은 그 당시 로마 총독의 관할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정식 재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어, 돌로 치고 종교 재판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처벌을 하면 그 당시 로마의 형사소송법을 어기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그때 돌로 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로마법을 어기시는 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하더라도 법을 어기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로마법 관계없이 떠나서 이 돌로 치라고 만일 예수님 말씀하시면 평소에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평소에 예수님이 하셨던 행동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 세리, 어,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 없는 사람, 이런 사람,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섬, 그렇게 사셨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 여인에 대해서 돌로 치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법적으로는 문제는 없는데 사람들이 볼 때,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볼 때, 아, 예수님도 다른 지도자들과 별로 차이가 없구나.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예수님을 떠나기 쉬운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셨을까요? 예수님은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크게 쓰셨다라고 합니다. 말씀에 보면 칠 절 말씀, 아, 예, 육 절 말씀 하반절이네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하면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예수님이 손가락으로 뭔가를 쓰셨어요. 뭘 쓰셨을까요? 내용을 잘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새번역 성경을 보시면, 새번역 성경의 각주에 보시면 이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고대 사본들에는 각, 그들 각자의 죄목을 쓰셨다. 이런 내용이 새번역 성경의 각주에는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성경에 여러 사본들이 있는데 그 사본들 중에는 예수님이 그 각자 사람들의 죄목을 쓰셨다는 게 있다는 거죠. 설명하고 싶었던 거예요. 어쨌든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쓰시는 것을 보고 물러나지 않습니다. 계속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칠 절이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우리 죄 얘기하지 마시고 이 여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제목과 같은 말씀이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치라. 그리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셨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사람들이 느껴서 누가 먼저 떠나갔다고 하지요? 어른들이 먼저 떠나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 삶을 오래 살았던 어른, 어르신들이 아, 내가 죄인이지 하는 마음을 잘 아시죠. 예, 그러면서 이해하는 폭도 넓으시지요. 그래서 그 어른들이 먼저 떠나갑니다. 그리고 젊은이까지 하나하나 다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남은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두 사람이 남습니다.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이 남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남아 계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자적으로 얘기하면 그 여인을 돌로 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 죄 없는 자가 나니까 돌을 들어서 너를 치겠다 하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신 거죠. 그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여인을 안심시켜 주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너를 고발할 자 없다. 널, 너를 위해서 너를 향하여 돌을 들고 있는 사람이 없다. 안심시켜 주시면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에서 질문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죄인을 사랑하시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그냥 처벌도 아니, 하지 않으시고 책임도 묻지 않으시고 대가 없이 용서해 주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면서 정의로우신 하나님이라고 기독교 신앙에서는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정의로우셔야죠. 이 사람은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인이지 않습니까? 어떤 가정과도 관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남자와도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냥 이 여인의 죄를 그냥 용서해 주실 수가 있는 걸까요? 예수님은 정의롭지 않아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영화로도 그렇게 표현합니다만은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야. 오늘 이혜지 성도 자매님도 그렇게 고백을 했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야. 그런데 기독교는 정의로울까? 기독교는 정의에 대해서 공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 이런 질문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냥 용서해 주신다는 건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용서하신다고 하신 말씀에는 그 여인의 죄를 예수님께서 담당하시겠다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자유롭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수치를 당하는 자리, 정죄받는 자리, 돌에 맞는 자리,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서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은 그 여인 대신 죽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인의 자리에 가셔서 수치의 자리, 죄의 자리, 멸시받는 자리에 가셔서 그 예수님이 그것을 담당하시고 죽으시는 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여인을 돌로 치려던 사람들이 자기 죄를 깨닫고 뿔뿔이 흩어졌지 않습니까? 어른에서부터 시작해서 젊은 사람까지 다 흩어졌습니다. 그들의 죄를 깨닫고 그들이 회개하고, 소위 기독교적인 용어죠. 죄를 뉘우치고 이제는 예수님께 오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그들은 분했습니다. 내가 이 예수를, 나사렛 예수를 함정에 빠뜨려서 고발해서 죽여야 되는데, 너무너무 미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니까 내 죄는 알겠고 부글부글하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다시 돌을 가지고 옵니다. 예수님은 죽어야 하겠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팔 장 오십구 절 말씀에서는 숨어서 성전에서 나가셨다 하지만 예수님은 돌에 맞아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십자가를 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고 하는 구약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인생이 사람이 받아야 될 죄와 저주와 형벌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십자가를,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왜요? 그 여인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여인과 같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와 저주와 형벌을 담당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가? 그것을 확증해서 보여주신 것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의인이 돼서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을 행했기 때문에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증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우리는요, 각기 제 길로 가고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삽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렇게 사는 인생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키셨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께 그 모든 죄와 저주와 허물, 형벌을 담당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찔린 것은, 십자가에서 찔리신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그가 십자가의 징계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과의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죄를 지은 자가 벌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정의이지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를 지으면은 죽어야 하죠. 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예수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 안으로 들어간 자에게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죄에 대한 벌을 예수님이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사, 이 하나님의 은사, 은사란 말은 선물이란 뜻이에요. 값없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어떻게 영생의 선물을 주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죽음은 나의 죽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실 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내가 예수님 안에서 부활하여 영생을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는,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되고 예수 부활이 내 부활이 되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나라마다 법이 있지요. 그래서 한국의 법이 있고 미국의 법이 다르고 또 뭐 싱가포르의 법이 다르지요. 그래서 그 나라에서는 그 나라의 법을 따라서 살게 됩니다. 그 잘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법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중력의 법칙이 있지 않습니까? 이 우리 이제 세상에 살아갈 때 이 뚜껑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 깨진다고 하는 분도 있고 떨어진다는 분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합니다만은 일단 떨어뜨리면 안 된다고 하는 분도 있고, 예, 법칙이죠. 중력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달에 가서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 떨어질 수도 있겠죠. 뭔가 과학적인 내용이 되니까. 그렇지만 적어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른 법의 적용을 받겠죠. 그래서 원래 인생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되고 예수님 부활하신 것이 나의 부활이라는 것을 믿는, 믿는 믿음이 있으면 다른 법의 적용을 받는답니다. 그 법의 법이 무엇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죄와 사망의 법에 살아가지 아니하고 생명의 성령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 다른 말로 하면 주 안에 있으면 이 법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인은 죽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영접할 때 예수님 안에 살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생명의 성령의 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알게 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이 땅 가운데 누리는 것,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이 땅 가운데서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예, 설교는 이렇게 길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짧게 했지만요. 이 자리에 오늘은 이웃사랑 복음잔치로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가족분들, 친구분들, 직장 동료분들, 저희는 정말 환영합니다. 많이 기도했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많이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는 좀 차분하죠? 저희 원래 이렇게 차분하지는 않은데 오늘 기도하면서 차분하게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맞아보신 적이 있으세요? 너무 센 질문이죠? 네, 제가 중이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제가 좀 이렇게 얼굴이 좀 못되게 생겼잖아요. 그렇게 이게 순한 학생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학교 체육 시간에 공을 가지고 노는데 선생님이 공을 주시면서 가지고 놀아라 하고 가시잖아요. 그 당시 그런 일이 많았어요. 그러면 보통 그 이제 같이 가지고 놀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진 애들이 있었어요. 일진인데 공부도 잘해요. 와, 최악이에요. 그래서 걔 공부 잘하는 일진이 그 공을 가지고 자기들끼리 노는 거예요. 나머지 한 사십 명 정도는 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걔한테 잘 보여야 놀 수 있는 거예요. 그 제가 그게 한 몇 달 지나니까 이것은 부당하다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학급 일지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저, 저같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제가 학급 일지에다가 누구누구가 체육 시간에 이렇게 하는 것은 부당하다 라고 적었습니다. 선생님이 부르셨어요. 선생님 앞에 갔습니다. 충원아, 그 아이들이 그렇게 한 것은 잘못된 거야. 그렇지만 너도 잘못했어. 너도 그런 방식으로 하면 안 되지. 라고 하시면서 제가 하늘이 노래졌어요. 난 죽었구나. 만일에 선생님이 제 편을 들어주셨어도 죽을 뻔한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이 나도 잘못했, 저도 잘못했다고 하신 거예요. 그날 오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예, 그 일진이 저한테 끝나고 남으라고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황량한 운동장에 구석으로 끌려가서 열 명이 넘는 아이들이 저를 둘러쌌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뭐 이런 거죠. 예, 요지는 그거예요. 그러면서 용서를 빌어라. 네가 잘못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좀 맞을 그런 상황인 거죠. 그때 갑자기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아, 나를 보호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나는 바보다. 나는 학교를 전학을 가야 될지도 몰라. 나는 맞고 이 학교를 다닐 수 있을까? 부모님께는 뭐라고 말씀드릴까? 정말 부끄러웠어요. 그런데 그때 한편에 드는 생각이, 저는 그때 전도하던 아이였거든요. 가난해도 공부는 잘 못했어도 그냥 안경 안 써가지고 그냥 이렇게 펑퍼짐하게 생겼어도 그래도 저는 전도하던 아이였어요. 갑자기 예수님 생각이 난 거예요. 내가 여기서 꿇으면 전도는 끝이다. 그때 제가 저도 모르게 내가 뭘 잘못했니? 라고 얘기했어요. 내가 뭘 잘못했지? 그랬더니 그 친구들이 열받은 거예요. 엄청나게 열받았어요. 난 잘못한 게 없다. 그랬더니 그 열 명이 넘는 아이들이 저를 달려들어가지고 넘어뜨렸어요. 제가 안 꿇으니까. 넘어뜨려가지고 이제 쓰러진 모습을 보고 가버렸어요. 욕을 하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당당했어요. 그 다음날 학교 가서도 당당하게. 그 아이들이 더 이상 체육 시간에 공을 뺏지 못했어요. 저는 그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저와 그때 함께 계셨구나. 주님이 함께 계셨구나. 저는 그렇게 용감한 사람이 아니에요.
제 삼형제가 있는데 삼형제 중에 저를 닮은 아들이 있어요. 아, 물론 조금씩 닮았겠지만 그 아들이 정말 저를 닮았어요. 겁이 엄청 많아요. 원래 겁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냥 아, 주님이 막아주셨구나. 여러분, 간음하다 현장에 붙잡힌 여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남편에게 배신, 아, 남편이 아니죠. 한 남자에게 배신당했습니다. 사랑한다고 그렇게 달콤하게 고백하던 남자였어요. 바로 전날에요. 아니요, 그날도요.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기 위한 목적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용당했을 수도 있어요. 벌거벗은 모습일 수 있어요. 가장 수치스러운 모습입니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제는 그 여인을 보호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과 함께 서 계셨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아량이 넓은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실 그 정도가 아니었어요. 돌을 던지라는 거죠. 예수님은 그 여인을 위해서 돌을 맞아주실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를 선택하셨어요. 그 여인이 받아야 될 정죄와 죽음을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여인을 자유롭게 해 주셨습니다. 그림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이 그림이 오늘 말씀을 다 대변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이 한 사람이 얼굴을 가리고 있습니다. 돌 하나, 조그만 돌을 하나 맞았기 때문에 그래요. 조리돌림을 당했을 수도 있어요. 악플에 시달렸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상황이든지 부끄러워서 얼굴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큰 돌을 막아주시는 거예요. 십자가로 그 큰 돌을 막아주시면서 위에 보면 안 보이시겠지만 괜찮니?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괜찮니? 예, 이제 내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찾아오신 친구 여러분, 이웃 여러분, 가족 여러분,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이 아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교회에 와서 이해할 수 없는 표현 중에 하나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설교를 마치고 찬송을 하나 부를 텐데요. 내가 주 안에 완전하고, 내가 주 안에 충만하고, 내가 가난해도, 내 몸이 약해도, 내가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한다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의미가 뭔지, 그 비밀이 뭔지, 이 사람들은 왜 그것을 믿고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 그런 만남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예지 어, 자매님, 하나님의 드라마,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드라마 작가이신 것 같다. 내가 그 드라마에 있는 액터가 될 수 있고, 내가 그 드라마에 있는 한 제작진에 참여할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그 드라마를 이끌어 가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죠. 우리는 그 길을 알기 때문에 안전하죠. 그 깨달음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은혜, 주님 안에 있는 은혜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